네, 지난 금요일장에서 이 SK하이닉스의 주가는 어, 상당히 좀 실망스러운 흐름이 나왔죠. 그쵸? 사실 최근에 또 신고가, 에, 신고가를 달성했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기대하고 진입을 하셨을 겁니다. 어, 이제 추세 추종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다 이제 신고가 매매를 좋아하니까, 그쵸? 자, 근데 신고가에 갔을 때 사실 거래량을 이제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거래량이 증가를 하다가, 자, 여기서부터 고가놀이 패턴, 자, 여기에서 거래량이 급감하죠. 자, 거래량이 급감했다라는 것은 일단 어, 이 SK하이닉스라는 종목에 대한 관심이, 자, 관심이 갑자기 줄었다는 거예요. 관심이 갑자기 줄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실망 매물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올랐잖아요. 어, 삼성전자는 에스케이의 경쟁사입니다. 그죠? 경쟁사인데 여기에서 뭐 SK하이닉스가 기업적으로 밀린다, 이건 절대 아니죠. 뭐 아시겠지만 지금 디램, 자, 디램 점유율도 삼성을 제쳤습니다. SK하이닉스가. 그래서 절대 아니지만 어, 순환매가 나온다. 어, 시장에 순환매가 나오는 거 아니야 하면서 자금들이 또 삼성전자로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대형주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좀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뭐 여러분들이 아, 끝났다, 아, 씨, 망했다, 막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예, 전혀 없고, 오히려, 오히려 좀 저점에서 싸게 물량을 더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죠. 그게 맞습니다. 왜? 추세가, 자, 추세가 이제야 형성이 된 거예요. 이제야. 그리고 차익실현 물량이 나오지만 이런 조정은 있어야 돼요. 자, 주가가 오를 때, 여러분들, 주가가 오를 때, 음? 그냥 막 일자로 쭉 가는 종목보다, 여러분들 쭉 가는 종목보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가는 종목이 훨씬 더 오래 많이 올라갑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자, 이렇게 쭉 그냥 가는 종목은 매물을 소화할 틈도 없이 그냥 쏜 거예요. 그냥 쏜 겁니다. 그러면은 만약 여기서 뭐, 뭐 큰 손이 물량 딱 던져요. 차익실현 물량 딱 던져요. 그러면 여기서 꼬리에 꼬리를, 꼬리에 꼬리를 무는 매도 물량이 팍팍팍팍 터지는 거예요. 그 옛날에 막 그 기억이 뭐지? 무슨 코인이었지? 루나 코인, 그죠? 그런 형태예요. 그게. 어, 예를 들면. 근데 어쨌든 이런 조정이 있어야 매물 소화하고 다시 손바뀜이 나오고 매물 소화, 손바뀜 이렇게 지속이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 뭐야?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인데, 근데 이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물량이 뭐냐면 신용 물량이에요. 신용 물량. 특히 대형주 같은 경우는 증거금률이 낮잖아요. 어? 증거금률이 낮잖아요. 그러면은 신용 단타 개미들이 물량을 막 그냥 때릴 수가 있어요. 물량을 때리면, 자, 단타 개미들이 신용을 쓰는 거죠. 단타가. 그러면은, 자, 이 단타의 특성이 뭐야? 단타의 특성이 물량을 오래 들고 가지 않는다. 그죠? 일, 이 퍼센트 먹으면 매도하고. 그죠? 그러면은 세력들도 이걸 몰라? 알지? 기관외인들도 알지? 그래서 지금 보면은 신용 물량이 다시 증가하고 있거든요. 좀 보여드릴게요. 어디 갔냐? 여기 있다. <clears throat> 네, 보시면은 음, 자, 다시 할게요. 오케이, 됐다. 자, 보면은 여기 물량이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죠. 이게 신용이거든요. 융자. 자, 융자 물량이 증감하고 있는 거예요. 증감. 증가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 전에 주가 올랐던 시기 볼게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자, 이렇게 올라갔는데, 자, 얘들 융자 물량을 뭐야? 한번 이렇게 털고 매도를 시키고 올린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또 붙으니까 매도를 시키려고 밀고 있는 거고. 이해가 좀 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물량을 잘 봐야 돼요. 어, 신용 물량이 털려 나가는 타이밍. 자, 털려 나가는 타이밍 결국에 반등 타이밍이다. 어, 반등 타이밍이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정말 공교롭게도, 자, 공교롭게도 지금 타이밍이 너무 잘 들어맞고 있는 게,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 SK하이닉스의 주포는 누굽니까? SK하이닉스의 주포는 당연히 외국인 투자자예요. 당연히 뭐다? 외국인 투자자입니다. 그죠? 그래서 최근에 매수가 이렇게 들어왔죠. 언제부터? 사월, 사월 말부터, 자, 사월 말부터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사월 말 어디 있어? 이월, 유월, 조금만 여기 이렇게 당겨야겠네. 유월, 오월 여기네요. 사월 말 여기부터입니다. 여기부터 들어온 거예요. 근데 여기 구간은 여러분들 거래량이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적죠. 그죠? 그러면은 거래량이 많이 나왔던 데를 가중치를 줘야죠. 가중치를 좀 줍니다. 여기다가. 그러면은 평균 단가가 여기서부터 현재까지를 따져봤을 때 가운데가 아니라 뭐예요? 살짝 위에 위치한다. 어? 살짝 위에 위치하죠. 왜? 여기서 더 매수를 많이 했으니까 위에서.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 신용 물량들이 털려나가는, 자, 신용 물량들이 털려나가는 타점이 나온다. 그리고 이 외국인 투자자들의 평균 단가를 위협하는 구간이 나온다. 그럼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럼 우리는 여기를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당장 다음 주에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수급 분석을 먼저 좀 해놔야 돼요. 그때 가서 하면 늦습니다. 이거 하나하나 물량 다 체크하려면 여러분들 세네 시간 걸려요. 세네 시간. 제가 방송이니까 요약해서 어떤 원리인지 어떤 원리인지만 말씀을 드리는 거지, 실제로 우리가 계산하는 거 보면은 진짜 한 세네 시간 걸립니다. 이게 타점 잡기가. 그만큼 주식을 쉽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정말 소중한 자산, 피 같은 돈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만큼 쉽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시겠죠? 그럼 매도는 어떻게 합니까? 매도는. 자, 매도는 오릅니다. 자, 주가 올라요. 그러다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오르는데, 자, 거래량 고점에서 뭐 한다? 이렇게 최근에 말했던 고점. 이거 왜 고점이에요? 거래량 고점이잖아요. 주가도 고점이에요. 그 이유는 잘 생각해 보세요. 자, 거래량이 증가한다는 건 이 주포 세력들이 매수를 하는 거예요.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보면은 거래량이 줄면서 외국인의 매도도 같이 나왔단 말이에요. 거래 줄면서 매도가 같이 나왔다. 이 당시에 유월 이십칠일 날. 어? 그 뜻은 뭐냐면 얘네들이 매수를 멈췄고 이제 물량을 던진다라는 거예요. 어? 그동안 매집했던 물량을 던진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개인한테. 근데 개인은 또 이거를 신용으로 받고 있어. 신용으로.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우리가 아무리 욕심이 나도 일단 일부라도 덜어내는 겁니다. 일부라도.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리고 다시 요 추세가 역전될 때 여기서 단타 물량들이 지치고 역전되는 이때 매수 타이밍 여길 잡는 건데 이게 다음 주에 나온다. 잘 잡아야 되고 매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꾸로 똑같은 흐름이 나왔다. 매도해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 돈의 흐름에 좀 집중을 해야 돼요. 어제 뭐 기업 실적 이런 뭐 부분들은 다 노출이 됐어요. 시장에 노출이 됐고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수급에 맞춰서 타점을 잡을 거고, 근데 문제는 우리 시청자분들 대부분이 어 뭐 저처럼 주식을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 안 계시고 본업이 따로 있잖아. 뭐 회사에 가시거나 뭐, 뭐 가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다양하게 계신데, 그런 분들은 제가 어, 만약에 이제 다음 주 월요일장이든 화요일장이든 긴급하게 긴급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 우리가 뭐 매수든 매도든 대응을 해야 되는 시점이 오면 누구보다 빠르게 어, 실시간으로, 자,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반드시 확인하고, 자, 반드시 확인하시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도 저에게 도움을 주십시오. 어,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아, 맞다. 이거 보여드려야죠. 제 연락처 여기 띄워놓을게요. 이게 여러분들 요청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하시는 거니까 요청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여기다가 요청을. 그래서 앞에 보이신 연락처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으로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어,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니까 하이. 자, 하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어차피 지금도 사무실이지만 뭐 내일도 사무실 좀 나갈, 어, 지금 계획이 있기 때문에 방송하면서 또 정리해 놓을 거예요. 리스트, 우리 하이닉스 주주님들 리스트를 정리를 해 놓을 거니까 미리미리 좀 남겨놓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 추세를 계속 이어갈 건데, 추세 추종 매매를 하는 건데, 일종의 뭐 매수를 할 때도 있을 거고 매도를 해야 될 때도 있을 거고, 혹은 뭐 이런 조정에선 기다려야 되는 타이밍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전략을 가져갈 때 가장 중요한 건 결국에는 기준과 원칙을 지키는 겁니다. 가끔 가다 보면 뭐 주가가 우리가 원하는 자리에 오지 않고 그냥 오르는 경우도 있어요. 당연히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럴 때 여러분들, 이럴 때 실수를 가장 많이 해요. 솔직히. 그러니까 안 하면 돼요. 안 하면 되고 다음 눌림을 잡으면 됩니다. 어차피 뭐 기업의 본질 가치가 뭐 하루아침에 바뀌는 건 아니니까 추세는 살아있고 기회는 언제, 언제나 오기 때문에 안 하면 되는데, 여기에서 추격 매수하다가 고점에 물리는 거예요, 다들. 어? 특히 직장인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 돌파 말고 눌림을 하라는 게 바로 이 말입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너무 단타, 그러니까 단타를 하는 사람들 있죠. 오늘 사서 오늘 팔고 종가, 종가 베팅해서 내일 팔고, 이거는 돌파를 하는 게 맞는데, 음? 그게 아니면 우리가 수익을 좀 크게 먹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단기 수익이라면 최소한 눌림을 하는 게 맞다. 돌려주는 자리에서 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제가 또 유튜브에서 막 이래라 저래라 하니까 이런 분들 계세요. 아, 네가 도대체 뭔데? 네가 주식 그렇게 잘해? 그래서 제가 사진 찍었습니다. 아, 진짜 뭐 별걸 다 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보면은 지난달 성적표입니다. 키움증권 기준, 어, 사천이백이십팔 등 맞습니다. 뭐 백 등 안에도 못 들었어요. 백 등 안에도. 어, 하지만 뭐 저는 만족을 하는 게 키움 전체잖아요. 말 그대로 키움 전체. 몇백만 명입니다. 몇백만 명에서 상위 일 퍼센트라면 저는 좀 만족을 하고요. 또 수익률 같은 경우도 팔십사 퍼센트인데 만족 못하면 이거 문제 있는 거죠. 저도 이거 시장 좋아서 좀 더 잘 나온 거예요. 사실 평소보다도. 그래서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시장보다 초과 수익을 내는 겁니다. 시장보다 초과 수익. 그죠? 이게 목표예요. 만약 시장만큼 수익 내는 거라면 뭐 인덱스 펀드를 하는 게 맞죠. 당연히. 그죠? 우리는 이 시장보다 초과 수익을 내기 위해서 종목 선정도 잘하고 매매 전략도 가져가는 건데, 어쨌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어, 스터디방 스터디방에 대한 그 문의량이 엄청 올라가고 있어. 어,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어, 저도 이렇게 관심을 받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만약에 스터디방 안 오셨다면 들어오세요. 어, 오시면은 제가, 어, 종목도 드리고 무료로, 무료로 당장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기법, 이게 중요하죠. 사실 기법. 왜냐면은 제가 계좌가 바뀌기 시작했던 시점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진짜 회사 월급, 그러니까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만 벌었으면 좋겠다. 처음에 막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은 전혀 안 하죠. 그냥 월급만 벌어도 너무 행복하겠다. 근데 대부분이 실력도 없는데, 아, 나는 천억 부자가 될 거야, 막 이런 생각을 하니까 실패하는 겁니다. 여기선 욕심이 가장 큰 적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딱 아는 만큼만 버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나중에 비중이 커져서 복리가 돼서 복리 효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 원리예요. 제 주변에 잘 된 사람들 다 그런 원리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걸 배워가시라는 거야. 어, 무료로 하니까 어차피 어, 유료 이런 거 하지 말고 무료로 하시니까 오셔가지고 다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입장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와, 정말 이 주식 투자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특별한 혜택을 좀 준비해 놨습니다. 지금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이 특별한 혜택이니까요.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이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간혹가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알았었는데 매수 좀 해놓을 걸. 아, 그때 또 내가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매도할 걸. 자, 이렇게 지나고서야 우리가 후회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도대체 왜 우리는 이 후회와 실수들을 반복하고 있는 걸까요? 자, 여러분들, 문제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주식 투자라는 게 바로 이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투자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누군가에게 듣거나 혹은 뭐 급등하는 종목을 보고 나도 모르게, 그죠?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손가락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또 종목 분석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런데 주식 투자라는 게 그 반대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기업 분석을 완벽하게 마무리 지고, 그리고 나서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고 우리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매수 버튼을 눌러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는 이 세 가지 기준, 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대부분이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혹은 자영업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죠? 현실적으로 이천 개가 넘, 넘는 종목들 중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이 조교수 실전 주식 스터디방에 들어올 수 있는 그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스터디방에서 매일같이 방금 말씀드렸던 이 오백억 거래대금 이상의 N자형 눌림목, 그리고 확실한 재료, 그리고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까지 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 내용들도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지금 당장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성공의 맛, 그리고 수익의 맛을 꼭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있죠. 그죠? 상단에 보이시는 이 연락처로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숫자 일, 그죠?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이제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이 초대 링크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핸드폰 꺼내셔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초대 링크 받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 주식 공부 또 내일로 미루시지 마시고 오늘 바로 시작하죠. 예, 뭐 여러분들 어려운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요, 매일같이 이렇게 뭐 주식창을 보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아침에 한번 딱, 점심에 한번 딱 확인을 하셔도 한눈에 쉽게 이 시장의 트렌드와 그리고 돈이 몰리는 섹터, 종목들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셨다라고 하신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사면 내일 상한가 간다. 자, 여러분들 그런 건 없습니다. 아니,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자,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좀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그죠? 자, 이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며칠간 좀 주식을 모아간다라고 한다면 빠르면, 자, 빠르면 이, 삼 일, 길어야 일 주 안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그런 스윙 투자를 우리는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만약 내가 정말 이 주식 투자로 노후를 준비하고 싶다, 혹은 주식 투자로 평생 먹고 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익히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자, 간혹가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주식 투자는 정말 큰 돈이 있어야, 자, 큰 돈이 있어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은요, 정말 큰 오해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 이 복리의 마법이죠. 자, 이 복리의 마법만 정확히 이해를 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이 소액 투자로도, 자, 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 앞에 보시는 표를 보시면 제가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산정을 했습니다. 자, 백만 원으로 산정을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와 함께 열세 번, 딱 열세 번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목표 수익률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이십 퍼센트에서 이제 삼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열세 번만 우리가 열심히 한번 하게 되면은 백만 원이 여러분들 얼마가 됩니까? 바로 천만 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천만 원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제 단돈 뭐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우리가 복리의 마법만 잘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계좌를 불려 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무리한 투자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하루 빨리 빨리 이 스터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스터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저와 함께 이 험난한 이 주식 전쟁터죠. 자, 이 주식 전쟁터에서 우리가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대신 여러분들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제가 이렇게까지 또 노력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댓글에다가 우리 한번 잘해보자고, 자, 다 잘해보자고 화이팅. 자, 댓글에다가 화이팅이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고 문자 아직 남기지 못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연락처는 상단에 이렇게 있죠. 자, 영, 이 연락처에다가 여러분들 지금 바로 숫자 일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